여러분 반갑습니다. 니키쌤이에요. 오늘도 어린이 ABC 영단어 시간이지요. 오늘은 Q랑 R을 배워볼게요. 들어가기 전에 저와 함께 체크할 게 있지요. 먼저 이 채널 구독하셨겠죠? 구독은 여러분 부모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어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 바로 아래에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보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이렇게 다 하신다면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올라오는 영어 학습 영상들을 손쉽고 빠르게 받아볼 수 있겠지요. 그럼 이제 오늘의 영어 학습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 1. 알파벳 Q와 R을 읽고 쓸 수 있어요. 2. Q와 R로 시작하는 영어 단어의 뜻을 알고 읽을 수 있어요. 3. Q와 R로 시작하는 영어 단어가 들어간 문장의 뜻을 알고 읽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영어 공부할 준비 되었지요? 시작해 볼게요. 먼저 Q예요. 빨간색 대문자 Q, 파란색 소문자 Q. 한번 읽어볼게요. Q. 좋았어요. Q는 쿠, 쿠 하는 발음이 나요. Q, 쿠, 쿠. Q, 쿠, 쿠. 좋았어요. 오리 두 마리 친구가 있네요. 둘이서 무슨 이야기를 하나 봐요. 오리는 뭐라고 할까요? 오리는 꽥, 꽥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quack, quack. 같이 읽어볼게요. 쿠, 쿠, quack, quack. 좋았어요. 다시 한번. 쿠, 쿠, quack, quack. 잘했어요. 오리는 꽥, 꽥 하고 말해요. Duck say quack, quack.
Dog say quack, quack. 정말 잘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여왕님이 계세요. 정말 아름답죠? 여왕은 쿠, 쿠, queen. 쿠, 쿠, queen. 좋았어요. 정말 아름다운 여왕이군요. What a beautiful queen. What a beautiful queen. Perfect. 완벽하게 잘했어요. 그리고 친구가 손을 들고 있네요. 왜 손을 들고 있을까요? 네, 발표를 할 때도 손을 들기도 하고요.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할 때도 손을 들기도 해요. 이 친구는 궁금한 게 있다네요. 손을 들어서 질문하는 거. 질문, 질문하다. 쿠, 쿠, question. 쿠, 쿠, question. Excellent. 훌륭해요. 여러분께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손을 들 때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저 질문 있어요. I have a question. I have a question. 오늘 여러분께서도 엄마 아빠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렇게 영어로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R. 빨간색 대문자 R, 파란색 소문자 R. 읽어볼게요. R. R은 르, 르 하는 발음이 나요. 같이 큰 소리로 연습해 볼까요? R, 르, 르. R, 르, 르. 좋았어요. R로 시작하는 첫 번째 영어 단어예요. 귀여운 토끼. 그렇죠. 르, 르, rabbit.
R, R, rabbit. 훌륭해요. 토끼는 어떻게 뛰죠? 맞아요. 토끼는 깡총깡총 뛰어요. Rabbit hops. Rabbit hops. Excellent. 짜잔! 여러분은 무지개를 본 적이 있나요? 비가 온 다음에 하늘에 무지개가 있죠. 무지개는 무슨 색이죠? 무지개는 빨주노초 파남보예요. 이런 무지개는 영어로 R, R, rainbow. 좋았어요. 다시 한번 R, R, rainbow. Perfect. 완벽해요. 네, 무지개는 하늘에 있어요. Rainbow is in the sky. Rainbow is in the sky. 좋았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공원에서 무엇을 하고 있죠? 네, 맞아요. 달리기를 하고 있죠. 달리다는 R, R, run. R, R, run. 잘했어요. 여러분께서도 잘 달릴 수 있나요? 혹은 빨리 달릴 수 있나요? 당신은 빨리 달릴 수 있나요? Can you run fast? Can you run fast? 좋았어요. 마무리 평가를 해보아요. 네, 오늘 배운 Q랑 R 잘 배웠는지 복습을 해보고 평가를 해볼 시간이지요. 먼저 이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Q. 그럼 Q는 어떤 발음이 날까요? 그렇죠. Q는 크, 크 하는 발음이 나죠. 그리고 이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R. 그럼 R은 어떤 발음이 날까요? 네, 맞아요. R은 르, 르 하는 발음이 나죠. 그리고 오리는 꽥꽥, 퀘, 퀘. 빈칸에 들어갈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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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퀘, 퀘. 잘했어요. 그리고 귀여운 토끼, rabbit. 빈칸에 들어갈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그렇지요. 맞았어요. R이 들어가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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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bit. 정말 잘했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영어 학습을 해보았나요? 오늘은 Q랑 R을 배웠지요. 여러분께서 행복하고 재미있게 영어 학습을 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훌륭하고 잘하는 거랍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궁금한 부분이 있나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심껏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도 2번 이상, 3번 이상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여러 번 다시 본다면 오늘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 더욱 쏙 잘 들어가고 영어짱이 빨리 될 수 있겠지요. 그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